이거를 이제 벽에다 다는 건데 이게 되게 무거워. 그 버리기도 좀 아까워서. 여기 구멍이란 말이에요. 근데 벽이 이게 콘크리트로 돼, 있, 돼 있으면 인테리어 하기가 너무 어려워. 선반 하나 달기도 어려워. 이렇게 구멍 뚫는 게 소리가 심하니까 잘 뚫리, 그러니까 콘크리트 밑으로 뚫어야 되는 것도 일이고. 근데 이제 나무로 돼 있으면 너무 편한 거야, 이게. 그래서 벽을 나무로 쳐야 된다니까. 영화 보는 곳인데 여기가 이제 칸막이 벽이에요. 예, 제가 만든 겁니다. 칸막이 벽. 예, 페인트칠도 제가 했어요. 이것도 다 제가 만든 거고. 여기는 석고보드로 했고, 예, 벽지가 이게 예전에, 예전에 쓰던 석고보드를 이제 남은 거를 활용을 한 거야. 이게 짜투리로, 짜투리로 만들어서 이렇게 돼 있죠. 여기는 엠디에프예요. 십이 티짜리 두께, 두께 십, 일 점 이 센티미터짜리. 그건데 나무니까 지금 이거 그냥 그거 있잖아. 우리 뭐 조립할 때 쓰는 전동 드라이버 있잖아요. 그걸로 박았어요. 이렇게 나사못 두 개. 나사못 두 개 박고 위에서 이렇게 이게 기울어져서 쓰러지잖아요. 이렇게 기울어져서. 그러니까 기울어져서 쓰-, 쓰러지니까 위에 기울어져서 쓰러지지 말라고, 예, 기역자, 예, 요런 거 조그만한 거, 예, 요런 거, 요런 거 하나 딱 박아놓으면 됩니다. 위쪽에다 요렇게 요거 하나 딱 박아두면, 예, 이제 밑으로 이게 무게가 밑으로 이제 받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 밑에 이 꺽쇠가 받치는 거고, 이게 이쪽으로 기울어지려는 힘은 되게 약하잖아요. 그러니까 기역자 경첩으로 여기랑 좀 위쪽에다 이렇게 박았습니다. 위쪽에다 박을 때는 지금 전동 드라이버가 이제 이렇게 안 되잖아요. 이 천장 높이가 낮으니까. 그렇다고 뭐 이걸 좀 더 내릴 수도 없고, 이거, 이거 최, 최소 지금 이게 제 목 정도 오는데, 목 정도 오는데, 이걸 갖다가 위쪽에서 박을 때는 드라이버를 되게 작은 드라이버 어디 있지? 어, 여기 있구나. 여기 보면 드라이버 있잖아요. 요거, 요거, 요걸로 했습니다. 여기 위에서 이렇게 하려면, 예. 이걸로 했어요. 저거 위에 조이는 거. 나사는 당연히 나사로 하죠. 타카로 하면 난리 나지. 나무면은 이렇게 편하다니까, 인테리어. 여기 구멍 이렇게 뚫어서 하기. 아니, 드라이버 없, 그 전동 드라이버 없잖아요. 그러면 이게 드라이버 중에 큰 걸로 이렇게 세려 박아도 들어갑니다. 엠디에프는. 커튼 같은 거 고정할 때도 편하고 이런 식으로. 예. 그러니까 벽면이 나무여야 돼, 이렇게 나무. 그래서 이 반대쪽도 보면 이게 나무로 한 다음에 한 거예요, 이렇게. 그래 인테리어 편해. 여기가 돌이면은 겁나 힘들어. 석고보드는 안 되지. 석고보드는 힘 없어서 그냥, 그냥 박으면 쑥 빠지고. 나무니까, 예, 나무예요. 나무니까 선반을 이렇게 드르륵 달기가 너무 편한 거야. 위치 조정도 하기 편하지. 부담이 없지. 그냥 풀어서 그냥, 그냥 전동 드라이버 어디 있어? 이걸로 했어요, 이걸로. 어디 있지? 전동 드라이버 중에서도 이제 제일 약한 거, 완전 드라이버 있잖아. 이, 이걸로 돌려서 박았어요, 이거. 이걸로. 벽이면은 일단 전기 드릴로 해야 돼요. 전기 드릴 앞에다가 드릴비트 꽂고. 일단 시끄러워. 소리가 시끄러우니까 이거 밤에 작업도 못하고 저녁 작업도 못해. 예. 구멍 많이 뚫으면 난리나. 웽웽웽 드르륵. 이게, 이게 타격 모드로 해야 뚫린단 말이에요. 타격 모드. 저기 욕실 타일 있잖아. 욕실 타일 뚫을 때는 타격 모드로 안 해도 돼요. 타격 모드로 안 하면 시끄럽지가 않아. 그냥 타격 모드로 안 하면 그냥 이래요. 요 정도란 말이에요. 근데 욕실 타일은 타격 모드가 아니라 이걸로 갈아서 뚫을 수가 있어요. 갈아서 욕실 타일은. 예, 저기 뚫은 게 있는데 좀 이따가 영상으로 찍을게요. 타격 모드가 아니면 뚫리지가 않아. 타격 모드로 뚫어야 돼. 얼마 시끄러우면 얼마나 시끄러워 이게. 아, 이번에 한번 한 번에 뚫자. 이렇게 시끄럽다니까? 근데 이게 드르릉 하는 게 이게 진동 타고 이 층 삼 층 다 가요. 예, 진동 타고 겁나 시끄러워. 아, 겁나 안 뚫리네, 씨. 야, 이거 못 알아봐갖고 이렇게 시끄럽다니까. 깊게 하려고 그랬는데 시끄러워서 안 되겠어. 예, 이거 한 삼분의 이 정도만 뚫었습니다. 뚫고 들어가야 되는데, 예, 삼분의 이만 뚫었어요. 그래도, 예, 여기에 걸리기만 하면 되니까. 예. 요 한쪽만 거는 겁니다. 요 한쪽만. 한쪽만 걸고 여기는 안 걸어도 되죠. 예, 요쪽만 걸면은, 요쪽만 걸면 이게 이쪽으로 기울어질 거 아니에요. 이게 직각이 네모난 게 이게 이렇게 기울어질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 여기 받치고 있잖아요. 여기. 그러니까 하나만 뚫어도 되는 거야. 그런데 만약에 내가, 어? 야, 잘못 뚫었네. 여, 옆에다 박아야 되네. 그럼 어떡해. 겁나 스트레스지. 예. 그, 아까 그 소음을 다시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에바라니까, 이게. 아우, 추워, 오늘. 오늘 십이월 이십육일. 그러니까 이 머리를 써서 최대한 벽에다 덜 박는 방법을 해야 돼. 이게. 예. 어, 야, 어디 걸, 야, 막, 아까 쟀는데, 어, 어디야? 어우, 어, 야, 야, 어우, 야, 잠깐만. 지금 이거는 구멍을 이제 두 개를 박아가지고 이제 고정을 해야 돼요. 한쪽에만, 예, 박으면 당연히 이게 매달면 이렇게 기울어지겠죠. 이렇게. 이게 기울어지겠죠. 그런데 이렇게 모서리, 예, 이 튀어나온 부분, 이것이 되게 조금만 튀어나와도 상관없어요. 그런 부분을 활용하면 이렇게 하나만 박아도 됩니다. 왜냐면 여기에 딱 붙여버리면 이게 이렇게 딱 붙잖아요. 이렇게 딱 붙으면 이게 기울어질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기울어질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하나만 박아도 되는 거야. 이런 방식으로 인테리어를 하면, 그러니까 인테리어라고 하기보다는 어떤 선반을 달 때도 그렇고 뭘 할 때도 그렇고 고정을 그렇게 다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어 힘을 안 들이고 여러가지 물건을 예, 고정할 수가 있습니다. 되게 단단해요, 이것도. 한쪽 여기만 박아서. 그런데 이제 생각을 하나 제가 못한 게 있어요. 이거를 열잖아요, 이걸. 이걸 열면 이게 나오잖아, 더. 이 문이 이쪽으로 유리가. 그러니까 이게 밀리지. 그래서 문이 다 안 열리지. 예. 아씨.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해야 된다는 거지. 여기다 제가 뚫었는데 좀 이쪽으로 좀 뚫으면 되죠. 근데 좀 밑에다 하겠습니다. 뒷판이야 뭐 구멍 뻥뻥 뚫어도 상관없으니까. 여기쯤? 여기쯤. 그래, 여기쯤 뚫으면 되겠네요. 너무 갔나? 여기쯤? 응, 여기쯤. 이 정도면 문, 요 정도면 문 열릴 것 같은데. 예. 이 나무판 뚫는 거야. 그냥 이런 걸로 그냥 놓고 나무판 뚫는 거야. 그냥 금방 뚫리지 그냥. 이 타격 모드야? 진동 왜 이렇게 심해? 어우, 야, 야, 완전 진동 심해. 왜 이렇게 안 뚫려? 아, 타는 냄새. 아, 구멍이 너무 큰가? 아, 이거를 갖다가 똑바로 안 꼽았구나. 약간 한쪽으로 치우쳤네. 아, 그냥 해. 귀찮아. 어우. 이걸로 뚫었거든요. 위에는 이걸로 뚫었거든요. 이거는 금방 뚫리는데 이거는 두께가 두꺼워서 좀 뚫기가 빡셉니다. 아. 응, 이렇게 뚫으면 되지. 응. 이렇게. 여기다 걸면 되지. 이거보다 훨씬 구멍이 크지만 이게 딱 들어가서 걸리는 거잖아. 나무판 두께가 여기에 딱 들어가는 거지. 상관없어. 어, 어, 들자. 어, 쉣. 어, 야, 어, 야, 무거워. 어우, 야, 이거, 야, 어디야, 구멍. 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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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아, 씨. 아이, 뭐냐고, 이게. 아, 그래서 위에 있었구나. 아, 이 생각 못했대. 아, 이 딱 보이네, 이거 아주 그냥. 아, 완전 개망. 아, 괜찮아. 여기다가 뭐 테이프 붙이면 돼. 스티커 하나 붙이면 돼, 스티커. 어. 아, 그래서 이 위쪽에다가 이렇게 했구나. 아, 씨. 이것 때문에 안 보이니까. 아이, 진짜. 그래서 걸어. 나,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어디지? 잠깐만. 어? 여기 맞는데? 완벽하군. 여기에다가 예, 요거 딱 꼈습니다. 그러면 안 기울어지죠. 제가 여기로 하려다가 여기로 한 이유가, 여기다가 하면은 이게 이렇게 기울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경계선이 이제 힘을 이게 돌아가는 회전축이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끝에만 딱 있자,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받치기가 힘을 너무 많이 받죠. 그런데 여기쯤에 있으면 그래도 경계선이 돌아가는 축이 여기쯤 있으니까 어, 여기에다 박으면 어느 정도 되잖아요. 한 여기쯤에 박으면 더 이게 회전이 축이 더 밑으로 내려가니까. 근데 이걸 뭐로 활용하지? 우산꽂이? 우산을 꽂. 그래, 우산꽂이 하면 되겠다. 응. 그리고 이게 워낙 무거워가지고, 예, 이거 뭔가 실리콘으로만 이렇게 딱 해도 돼, 안 떨어집니다. 예. 지금 힘의 방향이 이쪽으로 밀고 있잖아요. 지금 요거를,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가 회전축이고, 회전축은 여기 있고, 이쪽이 밀잖아요. 이렇게. 예. 이쪽으로 밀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밑으로 떨어지지만 않으면 되잖아요. 이게 빠지거나. 그럼 뭐 글루건 같은 걸로 살짝만 해도 상관없죠. 이거. 이건 고정할 필요가 없는 거야. 이거. 이런 걸 고정하겠다고 막 여기다 막 구멍을 또 뚫어서 길이를 바꾸고 이런 건 안 되는 거지. 여기다 나, 여기다 막 나사 박아가지고 막 그런 의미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요렇게만 넣어도 되는 거야. 힘이 어느 쪽으로 작용하는지만 잘 생각을 해서 인테리어를 하면 돼요. 아, 이거 박살난 거 좀 비기 싫네. 근데 이건 이미 많이 박살났어요. 예. 이게 하도 무거워서 이렇게 세워놓으면 앞으로 쓰러져요. 이게 앞으로. 그러니까 머리가 많이 깨졌습니다. 예. 우산만 이게 원래 이거 우편함 아니야? 이거 우편함? 열 때 걸리나? 어, 안 걸려. 오케이. 딱 맞아. 오케이. 딱 됐어. 오케이. 딱이야. 딱 좋은 스티커가 있네. 좀 얇긴 하지만, 스티커가 얇지만 여기 딱 있네, 이거. 야, 그것도 좋네. Do not touch. 어우, 딱 좋아. 아주 그냥. 어? Do not touch. 오케이. 완벽하다. 그래. 야, 딱, 딱 됐다. 야, 딱 됐어. Do not touch. 손대지 말라고, 저기.